잠깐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정말 다행입니다. 11월 말부터 전국민 건강보험료가 대폭 바뀝니다. 그런데 지금 이것을 모르고 계시다면 다음 달부터 건강보험료 폭탄을 맞을 수도 있어요. 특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 프리랜서로 일하시는 분들, 은퇴하신 분들, 그리고 임대 수입이나 주식 배당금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내용입니다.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세요? 올해 장사가 안 됐는데 왜 건강보험료는 그대로지? 소득이 줄었는데도 보험료가 똑같이 나와서 답답하다 이런 생각 말이에요. 사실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요. 그래서 오늘은 건강보험료 조정 신청 제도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건강보험료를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까지 아낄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왜 11월이 이렇게 중요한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매달 월급에서 건강보험료가 자동으로 빠져나가니까 큰 변동이 없어요. 하지만 지역가입자, 즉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나 프리랜서, 은퇴하신 분들, 임대소득이 있으신 분들은 상황이 다릅니다. 1년에 딱 한 번 11월에 건강보험료가 새로 계산되거든요. 그 기준이 뭐냐면 전년도 소득과 올해 재산 변동 이 두 가지예요. 쉽게 말해서 올해 11월부터 내년 10월까지 1년 동안 내실 건강보험료는 2024년 소득과 올해 6월 1일 기준 재산으로 결정된다는 뜻입니다. 이게 왜 문제가 되는지 실제 사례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동네에 사시는 박영수 할아버님 이야기예요. 박 할아버님은 작은 식당을 운영하셨는데 작년까지는 손님들이 많이 와서 소득이 연간 6천만 원 정도였어요. 그래서 올해 10월까지는 그 기준으로 보험료를 내셨죠. 그런데 올해 들어서 코로나 여파도 있고 경기도 안 좋아져서 매출이 크게 줄었어요. 소득이 3천만 원으로 반토막이 났거든요. 그래서 박 할아버님이 건강보험공단에 전화를 걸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보세요. 올해 장사가 안 돼서 소득이 절반으로 줄었는데 보험료는 왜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담당자가 이렇게 답변했어요. 죄송합니다. 건강보험료는 전년도 소득을 기준으로 계산되어서요. 올해 소득은 내년에 반영됩니다. 박 할아버님이 깜짝 놀라셨죠. 그럼 장사가 안 돼서 힘든데도 비싼 보험료를 계속 내야 한다는 말이에요?
이런 상황이 바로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신 문제예요. 건강보험공단이 올해 소득을 바로 반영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국세청에서 소득 자료가 다음 해 5월에 신고되고 건강보험공단은 그걸 10월에 받아서 그 다음 달인 11월부터 적용하는 시스템이거든요. 즉, 작년 소득으로 올해까지 보험료를 내는 구조라서 지금 당장 장사가 안 돼도 보험료는 그대로인 거예요. 그래서 매년 11월이 되면 장사 안 되는데 왜 보험료가 그대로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런 불만이 정말 많이 들어옵니다. 그럼 이런 경우에는 방법이 아예 없을까요? 아니에요. 있습니다. 바로 소득정산제도 또는 흔히 말하는 건보료 즉시 조정 신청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올해 실제 소득이 작년보다 확실히 줄었다면 국세청 신고를 기다리지 않고 건강보험공단에 직접 신청해서 보험료를 조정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서 나는 지금 소득이 줄었어요. 장사가 안 돼서 폐업했어요 라고 증빙하면 당장 다음 달부터 보험료가 내려간다는 뜻이에요. 좋은 소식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이 제도가 올해부터 훨씬 좋아졌어요. 이전까지는 사업소득이나 근로소득이 줄었을 때만 가능했는데 2025년부터는 이자, 배당, 연금, 기타 소득까지도 조정 대상이 됐습니다. 즉, 은퇴하신 후에 주식 배당금이나 예금 이자가 줄어든 분들, 혹은 연금소득이 예상보다 적게 들어온 분들도 이제는 소득이 줄었다고 신고하면 보험료를 바로 낮출 수 있어요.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우리 김정희 할머님은 65세 은퇴자로 작년에는 주식 배당금이 1천만 원이었어요. 그런데 올해는 주가가 떨어져서 400만 원으로 줄었거든요. 김할머님, 아이고, 주식이 이렇게 떨어질 줄 몰랐네. 배당금도 절반 이상 줄었는데 건강보험료는 왜 그대로지? 예전에는 이런 경우 조정이 안 됐어요. 배당소득은 사업소득이 아니라는 이유였죠. 하지만 올해부터는 가능합니다. 배당소득이 줄었다는 증빙 서류를 제출하면 바로 보험료를 줄일 수 있어요. 여러분께서 더 좋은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더 열심히 정보를 찾아서 알려드릴 수 있는 큰 동력이 됩니다. 그럼 반대로 소득이 늘었을 때는 어떨까요? 이번에는 미리 납부 조정 신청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소득이 늘어도 바로 반영이 안 되니까 그냥 두면 나중에 한꺼번에 정산금 폭탄이 떨어지거든요. 즉, 올해 매출이 갑자기 늘어서 소득이 많아졌다면 지금 미리 보험료를 올려서 납부해 두세요. 그럼 내년 정산할 때 목돈으로 몰아서 내지 않아도 됩니다.
결국 오늘 말씀드린 제도를 적극 이용하셔야 건강보험료 폭탄을 막을 수 있는 거예요. 정리해보면 건강보험료는 여러분이 조정 신청을 안 하면 자동으로 작년 소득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그래서 올해 갑자기 소득이 줄었는데도 그걸 신고 안 하면 계속 비싼 보험료를 내야 해요. 그리고 나중에 이건 불합리하다고 항의해도 소급 조정이 안 됩니다. 즉, 신청하지 않으면 손해보는 구조예요. 그럼 이 조정 신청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아주 간단해요. 가까운 건강보험공단 지사를 방문하시거나 우편, 팩스 또는 온라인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단, 증빙 서류가 필요해요. 폐업신고서, 휴업신고서, 급여명세서, 소득 감소 확인서, 은행거래 내역 등 소득이 줄었다는 증거만 있으면 됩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온라인 신청도 가능해졌어요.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소득 정산 신청 메뉴를 클릭하시면 돼요. 그리고 최근에 많이 문의해주신 질문 하나를 소개해드릴게요. 나는 소득이 없는데 왜 보험료가 나오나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이건 정말 좋은 질문인데요. 건강보험공단은 지역가입자의 경우 세대를 기준으로 보험료를 계산합니다. 그래서 배우자나 자녀 명의로 소득이나 재산이 있으면 가족 단위로 합산해서 계산돼요. 예를 들어서 남편분이 은퇴하셨고 아내 명의로 소형 상가 하나가 있으면 그 임대소득이 세대 전체 보험료로 잡히는 구조예요. 그래서 본인 소득이 없어도 보험료가 나오는 거죠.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실제 수입이 줄었다거나 임대가 중단됐다는 증빙을 내면 감액 신청이 가능합니다. 아버님, 어머님들, 건강보험료는 모르고 지나가면 조용히 오르는 세금이에요. 하지만 미리 확인하고 신청만 해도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까지 아낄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제도가 많이 좋아져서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됐어요. 혹시 주변에 이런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꼭 알려주세요. 건강보험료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던 분들에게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혹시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께도 공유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